마리우스, 드디어 찾았군. 지리엘, 그래. 그래요. 이제 알아보겠군요, 당신. 모습을 감추고 다닐 거란 생각을 왜 못했을까? 그들은, 그들은 널 지켜보고 있지. 아주 오랫 동안 너를 찾아다녔다 마리우스. 내가 예수무려는 건 아닌가 싶던 참이었지. 어, 용서하십시오 디디엘. 제발. 제 잘못이 아니었습니다. 네 잘못이 아니라고. 어떻게 네 잘못이 아니었던 거지, 박남자? 네. 바로 방랑자였지요. 도적 성체 살던 때가 까마득하게 느껴집니다. 저는 다른 불황자들과 지내며 기억에서 도망치려 했지요. 동쪽 문 넘어 높은 산 속에서요. 뭐 필요하오? 아… 장과 싸웠습니다 며칠씩이나요 꿈을 꾸면 그 기억이 돌아왔으니까요 수도원의 기억과 그것을 장악한 악의 기억이… 꿈, 기억… 둘을 분란할 수 없게 돼버렸지요. 꿈속의 악이 절… 따라온 걸까요? 어떻게 저를 찾은 걸까요? 어떻게 부서진 60만 남아 자기 갈 목에도 감당 못하던 자가 불타는 공포가 되어 절 여기까지 쫓은 걸까요? 음. 그는 자신 안의 악마와 힘기게 싸우고 있는 듯 했습니다. 지고 <laughs> 있었고요. 감상을 보니 전 제가 정말 미쳤구나 심도군요 공포, 파괴, 그리고 아 그걸 달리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? 이 악마들은 내 꿈에서 튀어나온 걸까요? 아니면 방랑자 안에서 태어난 걸... Thank you for watching! 그를 따라갔냐고요. 모릅니다. 왜 꿈속의 일이 실제로 일어난 걸까요? 우리는 동쪽으로 떠났습니다. 쭉 동쪽으로요.